자, 두나무와 네이버가 이십칠일 날 공식 발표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관련한 종목들이 지금 한번 올랐다가 빠졌는데 지금 자리에서 사야 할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안녕하세요. 퇴근 후 십 분 주식의 목소리가 섹시한 남자 퇴근남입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육 분에 지나고 있고요. 자, 오늘은 이, 어, 기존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이 두나무와 네이버 합병으로 인해서 이십칠일에 이제 또 발표가 날 텐데 아마 거의 확정이죠. 확정될 가능성이 높고 뭐 변수가 있지 않는 한, 자, 그걸로 인한 우리나라 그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을 끼치며, 그리고 요 관련된 종목들은 어떤 게 있는지 좀 가볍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네이버와 두나무가 합병을 공식화했죠. 그래서 제가 일전에 지난달에 이 내용이 나오면서 어떤 식으로 좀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고 그 관련 종목들을 좀 공유를 해드렸고, 얘네가 어떤 식으로 두나무에 투자가 되어 있는지. 왜냐면 이제 두나무 같은 경우에는 비상장 회사란 말이에요. 비상장 회사여서 여기에 투자한 회사들이 이제 호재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언지를 해드렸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공유를 드릴 거고, 자, 이 네이버와 두나무 이 합병, 이게 왜 우리나라한테 굉장히 이슈가 되냐면, 현 정부에서 어쨌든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코인의 어, 법 제도화, 어, 뭐 과세를 매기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왔었고, 이제 막 상법을 개정을 하면서 어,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인데, 이제 그 과정에서 네이버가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대표, 어, 검색 엔진 회사고, 그리고 네이버가 하고 있는 게 좀 또 데이터 센터를 토대로 어, 전체적인 에이아이 쪽에 어, 투자를 많이 하는 회사란 말이에요. 근데 두나무를 인수한 거는 제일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에이아이로 성장할 수 있는 단계에서 얘네가 이제 매출, 매출에 이제 현금 흐름이 돌아야 되는데 현금 흐름이 돌지 않다 보니까 두나무라는 회사를 현금 흐름이 워낙 좋다 보니 인수를 해야겠다라는 판단이 섰던 거고, 근데 이게 이제 또 말이 많은 게 이 네이버와 두나무가 이제 주식을 일 대 삼으로 이제 배율을 해서 뭐 하게 되면 오히려 두나무가 네이버를 먹는 그런 또 구조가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나중에 또 풀어드리겠지만 굉장히 좀 복잡하긴 한데, 사실 이제 그거에 대한 또 안전장치를 당연히, 어, 네이버도 마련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조건들을 아마 달 것이고, 왜냐면은 결국에 두나무가 다 먹어버리면 또 이게 안 되는 상황이 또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요, 이 두나무의 이익 잉여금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굉장히, 어, 성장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최대 거래소이기 때문에, 그죠? 이 업비트, 업비트가, 어, 두나무가 가지고 있는 회사죠. 네, 가상자산 거래소 제일 일 등인 거래소인데, 최근에 또 우리 또 전세계 <laughs> 유명인사 어, 페이커를 또 광고를 쓰면서 굉장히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쳤고, 빗썸과 두나무가 공격적 마케팅을 하면서 올해 광고비만 삼백육십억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매출이 증가를 한 상태입니다. 뭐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 그러면 도대체 비트코인, 뭐 코인, 뭐 스테이블 코인 도대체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왜 코인 시장이 자꾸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이냐 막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가격의 안정성과 빠른 국제송금, 이 국제송금이 굉장히 이슈예요. 어쨌든 우리가, 어, 돈을 국제로 송금을 할 때 이제 요 내용인데 제가 한번 잡아드렸죠. 해외 송금을 하려면 한 하루에서 오 일 정도 걸려요. 늦으면. 은행에서 은행으로 보내고, 또 환율에 대한 또 스프레드가 발생이 되고, 또 수수료도 많이 비싼데, 어, 지금 현재 테더가, 어, 굉장히 많이 이용이 되고 있죠. 이거는 삼십 초에서 이 분도 안 걸려요. 근데 수수료가 일 달러입니다. 엄청 빠른 거죠. 그러니까 이, 어, 기업 간의 비투비 거래에서도 되게 좋고 비투씨 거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 송금을, 어, 도입을 해야 된다라는 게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미국에서, 미국에서 달러를 가지고, 어, 스테이블 코인을 계속, 어, 잡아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을 디지털 달러 결제망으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금본위제에서 이게 화-, 사실 화폐로 좀 넘어가야 되는데 뭐 이거 너무 복잡하니까 지금 달러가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아, 달러 가치 떨어지는 이유는 달러를 계속 발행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 달러를 전 세계에 국제 통용하잖아요. 근데 이제 인터넷 그리고 코인으로 발전이 돼가는 상황에서 이 시장을 자기들이 다 먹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화폐, 종이, 즉 종이는 종이도, 어, 종이도, 종이도 미국이 먹겠고, 그리고 이 디지털, 디지털 자산 또한 미국이 먹겠다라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중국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중국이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금을 굉장히 많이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죠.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금 보유량. 중국, 러시아가 굉장히 높아요. 그쵸? 그 다음 인도도 많이 올라왔고. 현재 러시아, 중국, 폴란드가 금을 굉장히 매수를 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좀 알고 시작을 하게 되면 좀 마음이 어, 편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 시장의 흐름을 좀 알고 여러분들이 아, 스테이블 코인이 이런 거구나 라고 좀 보시면 되고, 현재 또, 어, 이 한은이 어, 계속 반대를 하고 있어요. 좀 위험하다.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반대 입장이에요. 민주, 민주당이거든요. 민주당. 민주당 의원인데, 민주당 의원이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미루면 안 된다. 어, 혁신이 지체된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사실 첫발을 하기 위함으로 보이는 두나무와 네이버의 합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어요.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그래서 금융위에서도 지금 오히려 아, 왜, 왜 그렇게 그 제재를 하려고 하냐. 아니, 그 정도는 아니다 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이 코빗, 코빗도 이제 거래소죠. 거래소. 어, 이정훈 코빗 씨티오가 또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내용을 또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국내 무역의 약 십 퍼센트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좀 하자 이런 식으로 막 제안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현재 정부에서도 계속 추진하는, 어, 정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들여다는 봐야 돼요. 어쨌든 이 네이버와 두나무가 합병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한 파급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관련된 종목이 뭐가 있을까라고 좀 판단한다면, 이제 여기에 약 삼십 퍼센트는 이제 회장, 이 창업자랑, 어, 최대 주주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기술투자, 한화투자증권, 그 다음 카카오 벤처스가 약 팔 퍼센트, 카카오 벤처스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뭐라 그랬죠? 카카오페이라고 했죠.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가, 어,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벤처 투자 조합에, 어, 대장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에이티넘 인베스트예요. 네, 그래서 요거 좀 알려드리고, 요 관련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들 중에서 움직일 만한 종목들을 오늘 좀 요약을 해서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대장주는 우리 기술 투자예요. 그럼 우리 기술 투자가 돈이 나갔냐 아니면 수익 실현이 끝났냐라고 본다 그러면 사실 한 방이 남아있긴 합니다. 한 방이. 한 방이 남아있기 때문에 손절가가 명확하죠. 그죠? 돈이 들어왔던 구간이 여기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팔천삼백 원 정도, 삼십 원 정도 손절가 잡아놓고 어, 이슈 나오기 전에 한번 그, 어, 이십칠 일 전에, 어, 반등 한번 나오면 먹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한 얘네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이랑도 또 같이 움직여요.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면 같이 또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기술 투자가 요 정도 가격대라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봤던 한화투자증권, 얘네가 이제 지분이 좀 적은데 한번 쭉 오르고 나서, 왜냐면 증권사로 움직였거든요. 내가 그 두나무 업비트 때문에 오른 게 아니고 증권사로 한번 올렸다가 지금 쭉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본다 그러면 어디까지 봐야 되냐면 여기 보면 돼요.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가 돈이 들어왔던 구간이거든요. 사천오백 원. 여기 구간입니다. 여기, 그쵸? 여기 밑에 기둥이 바뀌었던 과거를 보면 돼요. 과거. 과거를 보이고 나서 지금 밀리고 내려오고 있는데 다시 이 구간까지 오고 있다라는 건, 어, 이게 바닥으로 쭉 가느냐 아니면 한 번 더 반등이 나오냐인데, 한번 모멘텀을 형성하면서 한 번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손절가를 잡아놓고 들어가시면 나쁘지 않다. 사천오백사십 원이 손절가고, 어, 반등 한번 나오면서 한 오천오백팔십 원까지는 한번 슈팅을 먹으면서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 이제 다날이에요. 다날. 아까 그거를 보기 전에 스테이블 코인에 엮여 있는 것 중에 다날이 대장주입니다. 다날이 대장주인데 얘는 어디까지 보냐면 육천 원까지 보면 돼요. 그러니까 육천 원까지는 눌려도 한 번은 반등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게 지금 테마 한번 엮이면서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거라 손절가가 명확하죠. 그래서 요런 거 잡아놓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아까 얘기했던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에이티넘 인베스트, 인베스트죠. 이거 명확하죠. 그죠? 이천오백팔십 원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요게 한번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 지금 올려준 네 개 중에서는 제일 매력적인 건 에이티넘 인베스트라고 봅니다. 과거에 올려줬던 라인에서 밑에 기둥을 한번 박아두고 이 라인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는 건 한번 슈팅이 세게 한번 나오겠다라는 거거든요. 제 생각에는 네 개 중에 단기로 좀 할 거라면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제일 낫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는 뭐 여기까지 내려온 수, 수준이라서 이제부터는 여기서 물 타시는 게 맞아요. 이제는 여기 지지받고 아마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 이렇게 물려 계신 분들 있죠? 여기서 물 타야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가 뭐 성장성이 뭐 뚜렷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한 번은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올 거예요. 나올 거고 앞으로의 어, 실적을 조금 더 들여다봐야 되겠지만 얘네가 앞으로 어떤 성장을 할지는 저도 아직은 좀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 한 번은 물 타서 빠져나올 수 있는 구간이 사만 팔천팔백 원이에요. 여기를 지지받으면서 한번 한 번은 반등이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는 나갔어요. 여기 구간에서 한번 나갔고, 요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가장 연결되어 있고 슈팅이 나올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구독자들 좀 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이렇게 튀어 오를 겁니다. 자, 요, 요 구간이죠. 그죠? 요 구간이면 뭐라 그랬어요? 튀어 오른다고 했죠. 빛의 기둥을 지지받는 요 라인을 지지받고 반등이 나오고 있고 모멘텀이 형성되고 있고 매물대 뚫으면서 한번 신고가 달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오늘 또 기관이 조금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한 방은 튀어 오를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결제 시스템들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그 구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 두 가지 정도 보시고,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제주은행과 그리고 갤럭시아 머니트리, 얘네가 아마 수혜를 입을 겁니다. 그래서 계속 보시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오늘도 양봉 나왔다가 좀 밀렸지만 저는 걱정 안 합니다. 얘는 분명히 이런 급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사실 많이 물려 계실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들고 가시면 좋은 내용이 나올 겁니다. 왜냐면 현 정부에서 어쨌든 이 정책을 펼칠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그래서 갤럭 그 이 어, 네이버와 두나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고, 제가 어, 번외로 계속 얘기하고 있는 이제 로봇에 대해서 오늘 좀 짧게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가 지금 진행했던 게 지난주에 또 상한가가 나왔고 앞으로도 나올 만한 게 정해져 있어서 어, 진행하고 있는 게 또 있죠. 요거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십일월 십팔일 날 여러분들께 또 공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한 개 픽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하나 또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건 뭐냐면 에스피지입니다.
저 지난주에 여러분들 십일월 십팔일 날 에스피지를 공유를 드렸고, 제가 그날 영상을 두 개 찍었는데 두 개 다 에스피지를 강조를 했죠.
감속기가 뭐냐? 여러 번 설명했지만 로봇을 만들려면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에스피지를 계속 강조드리는 거고.
최근에 제가 감속기 얘기를 계속하면서 여러분들께 언지를 드렸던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이었는데, 결국에는 에스피지가 상한가가 나오고 그 다음날 목표가까지 또 안내를 해드렸죠. 십일월 십구일 날 또 다음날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찍어드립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라고 한 이유를 아실 거예요. 그렇죠? 너무 축하드리고 잘 보유하시고, 자, 그럼 신규 사야 돼요. 신규.
그쵸? 이런 고점이 나올 때는 신규는 사지 말라고 하고 기존자들만 들고 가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쵸? 요때부터 계속 에스피지를 강조를 드리고, 왜 돈이 들어왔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이렇게 상한가가 나오면서 사만 이천팔백 원까지 목표가를 달성을 하고 위까지 쏴주는 모습인데, 얘는 아마 앞으로 한 번 더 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나머지 이십 퍼센트 물량은 계속 들고 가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 지지 받으면 반등 한 번 더 나올 거다. 계속 들고 가시면 되고, 진행 중인 게 뭐예요? 십일월 십구일 날 여러분들께 또 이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어, 꼭 매매해라 꼬리먹기 게임을 알려드렸죠.
네, 상방 조정을 받고 지키는 자리예요. 그럼 뭐다? 이거 폭등 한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린 거니까 챙겨서 드시고.
그쵸? 한라캐스트. 그죠? 요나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십일월 십구일 꼬리먹기 게임이다. 어, 다음날 미비하게 움직였고, 그 다음날 움직였고, 오늘 또 상승. 자, 지금 이번 주 시장, 지난주 시장 어땠어요? 계속 하락 나왔죠. 근데 상한가 종목이 어, 두 개가 나오고, 그리고 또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여러분들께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십일월 십칠일 날에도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삼만 백 원에 있을 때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 십칠일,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십팔일에도, 그쵸? 십구일에도 계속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렸죠. 그래도 잡아야 된다. 그리고 결국엔 그날 상한가가 나왔고, 그쵸? 제가 최소 천만 원 이상씩 진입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미리 또 해줬죠. 보시면 이렇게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랑 또 에스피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도 십일월 십이일 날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다 여러분들 알려드린 내용이에요. 이뮨온시아 어떻게 됐죠? 날아갔죠. 그죠? 이 자리에서 나갔는데 이렇게 나간 겁니다. 사실 이 자리부터 계속 나갔어요. 이 자리부터. 계속 음봉에서 사라. 음봉에서 사면 여기 슈팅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해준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앞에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제가 보기엔 원픽은 에이티넘 인베스트고 이, 이거를 좀 잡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보고 있는 게 이제 다날 정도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제주은행이랑 갤럭시아 모니터링 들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레이, 그 로봇은 레인보우로보틱스 요거 여러분들 많이 들고 계실 텐데 쫄지 말라고 했죠. 이거 빠져, 빠져봐야 의미 없다. 의미 없다라고 얘기했고, 지금 여기 구간에서 지금 다 들고 있을 텐데 여기서 못 팔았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했죠. 그죠? 매도할 사람들은 매도하더라도 제가 이거 더 간다. 여기 기존자들은 팔 필요 없다. 근데 어, 여기서 사신 분들, 여기서 사신 분들은 제가 매도하라고 했고, 여기서 사지도 말라고 했었죠. 그래서 지금, 어, 여러분들이 로봇을 내년을 보고 이천이십육 년도를 보고 투자하신다면 레인보우로보틱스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얘네 두 개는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이게 이제 피지컬 에이아이랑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있고, 그 다음 협동 로봇 관련 종목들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 그거 알아봐야 잘 모릅니다. 종목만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는 거예요. 나머지는 얘기를 해드리고, 사실 오늘도 또 상한가가 나왔죠. 피엔에스 로보틱스라든지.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현대무벡스, 이런 거 여러분들 들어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 다음에 에스피시스템즈 이런 것들도 어, 지금 돈이 들어온 구간에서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어, 파란 색깔 음봉 하나 나오면 먹기가 좋은 종목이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던 게 뭐예요? 바로 이 종목이죠.
요거죠.
나우로보틱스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고,
그죠? 계속 강조하는 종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나우로보틱스. 음봉에서 계속 모아가라. 계속 이런 음봉 자리에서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제가 여기 아래에서 음봉에서 계속 모아가라. 요 터치라인 나올 때마다 매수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요거 여러분들 조만간에 이거 뚫어주는 대형 상승 나올 겁니다. 그래서 기존자들 잘 들고 있고요. 조정 거의 끝나가고 있으니까 로봇 터지기 시작하면 막 무섭게 터집니다. 잘 보유해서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왜 못 간다고 했어요? 신용이 너무 많이 물렸다고 했죠. 신용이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다 털렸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 그래서 여기서 고점에서 사면 안 된다라고 했지. 모두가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상승 나올 때 앞으로 더 갈 거다. 어, 지금도 사도 된다 라고 할 때 지금은 사면 안 된다라고 했던 이유가 이런 이유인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여러분들 꼭 못 사신 분들은 이제부터 이제부터 모아가시면 돼요. 제가 이 구간부터 계속 어, 음봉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엄청나게 갈 겁니다. 엄청나게. 그 다음 두산로보틱스도 마찬가지고. 얘는 여러분들 한번 탄력받기 시작하면 진짜 엄청 갈 거예요. 엄청. 엄청 갈 거라고 봅니다. 저는. 두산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회사이기 때문에 좋다고 봅니다. 그 다음 티에이로보틱스. 요거 여러분 자리 지금 나왔죠. 어, 제가 여기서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 지금 많이 밀렸죠. 어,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 반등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제가 계속 얘기했던 유일로보틱스 요거 보시면 돼요. 딱 구간, 구간 맞거든요. 다시 담으시면 됩니다. 담으시면 돼요. 담으시면 돼요. 로봇 여러분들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 정도만 보셔도 돼요. 더 있지만 요 정도만 보시고 어, 정리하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 로봇으로, 로봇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보실 수 있게끔 돈을 잃지 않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라인과 좀 앞으로 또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어, 텔레그램에 다 넣어놨으니까 그대로 하시고, 이렇게 레인보우로보틱스 여러분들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팔아라 이런 식으로 계속 어, 계속 얘기하니까 매일 음봉 구간에서 사는 내용들 다 차트 넣어드립니다. 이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로 무료 입장 남겨주시면 들어오셔서 공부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전력과 어, 반도체, 반도체 중에 삼성전자 제가 여러분들 얘기 많이 하고 있죠. 그 삼성전자 투자 못하신 분들 어디서 사라고요? 음봉에서 사라고요. 음봉 왔잖아요. 그죠? 여기 온다고 했잖아요. 그죠? 음봉 오면 뭐라? 쓸어 담아라. 쓸어 담아. 고점에서 사지 말아라 라고 했죠. 내려온다니까요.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주가는 조정을 받으면 내려올 수밖에 없어. 그래야 가, 가거든. 여기서 신용 엄청 많이 샀잖아. 다 털고 가는 거야. 털고 갑니다. 신용이 물려있, 신용이 많이 쌓여 있으면 절대 주가가 못 가요. 그거를 항상, 항상 신용 물량을 여러분들 체크하면서 진행하시면 되고, 제가 일 편에서 어, 공유해드렸죠. 그리고 오늘 꼭 보시길 바랍니다. 어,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내용대로만 좀 하시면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신 분들 어, 제가 얘기했던 반도체와 전력 원픽 하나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버티면 됩니다. 버티는 게 답이다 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버티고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정말 기회의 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